지난주 강릉에서는 다채로운 한복 관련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바로 2024 한복문화주간 행사가 개최된 건데요. 일상 속 한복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다채로운 한복 관련 프로그램을 선보이는 행사로 강릉역에서는 한복 입기 체험 부스가 마련돼 강릉을 찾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복 체험이 진행됐습니다.
I've just put on a hanbok and I feel great and I feel very traditional. They're saying it looks good on me, so I'm happy with that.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는 강릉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특별한 선물이 됐겠죠. 지난 4월 개관한 강릉 한복문화창작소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는 한복문화주간을 맞아 강릉만의 혼례 문화인 옷단지와 옷단지에 담긴 혼례복을 재현해 강릉만의 혼례 문화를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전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강릉 한복의 명맥을 잇는 곳입니다.
이번 주 한복문화주간을 기획을 해서 다양한 교육, 특강, 전시 등등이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강릉의 그 고유한 전통적인 사대부 문화, 규방공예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서 전통과 겸비를 해가지고 발전시켜 나가는 그 거점이 되는 곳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강릉 한복문화창작소는 우리 옷인 한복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강릉 지역의 한복 문화 활성화를 위한 공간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한복문화창작소의 또 다른 공간에서는 한복문화주간을 맞아 한복 재활용, 쓰개 만들기 등의 체험 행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한복을 입을 때 댕기는 머리에 장식해 더욱 우아한 느낌을 더해주는데요. 이날은 금박, 은박 댕기 만들기 체험이 한창이었습니다.
댕기 체험한다고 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저희는 평상시에 저도 의류학을 전공했는데 이런 경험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귀한 경험이라서 지금 일주일 내내 계속 출근하다시피 하고 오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디자인할 때 이걸 많이 좀 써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또 한 곳 인기 코너가 있었는데요. 바로 한복 소품 관련 플리마켓이 열렸습니다. 전통 매듭, 누빈 가방, 댕기, 꽃신 등 우리 한복과 함께하면 더없이 잘 어울릴 다양한 한복 액세서리가 선보여 관심을 모았습니다.
강릉하면 커피를 많이 연상하시는데 커피도 좋지만 저희의 그 전통 사대부적인 문화와 그 규방공예가 많이 발달한 곳이 또 강릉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셔서 같이 즐기시고 좋은 의견 주시면 저희가 창작소에 또 앞으로 미래적인 계획에 발전하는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한복 문화 주간을 맞아 역사와 전통을 간직한 강릉에서 다양한 한복 관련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일상 속 한복 문화 확산은 물론 강릉만의 고유성과 창의성을 담아낸 강릉 한복의 맥이 오랫동안 이어지길 기대해 봅니다.